최근 국내 연구진이 인공지능 분야에서 미국 공군과 연구 협력 확대에 나섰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십이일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미국 공군연구소 산하 기초과학 연구기관인 공군연구소의 멀티 에이전트 강화학습 관련 연구과제 일 단계를 마치고 지난 시월부터 이 단계 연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AFOSR 지원 과제는 다수의 인공지능 에이전트가 협업 또는 경쟁하는 환경에서 상호 전략학습을 통해 주어진 임무를 빠르고 정확하게 완수토록 새로운 AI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게 목표인데요. 이 과제에서 에이전트는 분산 환경에서 상호 협력을 통해 작업을 수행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협업하는 에이전트 형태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나의 에이전트는 하나의 작업을 수행하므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여러 에이전트들이 협력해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런 멀티 에이전트 강화학습 기술은 향후 재난 현장, 국방, 자율주행, 물류체계, 센서 네트워크 등 다양한 적용 분야를 가진 AI 분야 원천 기술이지만 현재 초기 단계 수준으로 연구 고도화 필요성이 높습니다. 이번 추가 연구에서 ETRI는 복잡한 환경에서의 최적해를 도출, 기존 기술의 한계 극복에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효율적 탐색, 에이전트 간 정보 교환, 에이전트별 역할학습 등에서 연구를 집중 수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시작된 일 단계에서 보상분해를 이용한 긍정적 탐색 유도 기술을 연구한 데 이어 이번 이 단계 연구과제에서는 에이전트의 협업을 위한 메시지 생성 및 semantic 통신 기술, 메타학습 기반 역할학습 및 계층적 학습 기술 연구 등을 포함한 국제 연구 협업을 추진합니다. ETRI 기획본부 정보전략부와 인공지능연구소 복합지능연구실 간 연구 협업을 통해 이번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교와 일 단계 연구를 수행한 데 이어 이번 이 단계 연구과제에서는 국내 대학과 공동연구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연구팀은 이 기술을 바탕으로 향후 사람과 AI 간 협업이 필요한 군사재난 등 위험하고 복잡한 환경에 적극 활용할 방침입니다. 또한 연구팀은 향후 국방을 비롯한 다양한 영역에서 연구 성과를 인정받아 글로벌 공동연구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ETRI 관계자는 이번 미 공군과 공동협력은 ETRI 연구진의 글로벌 연구 역량을 보여주는 사례라면서 앞으로도 글로벌 공동연구 발굴을 통해 연구진의 기술 성과를 전 세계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이번 성과로 국내 인공지능 기술에 더 큰 발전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